아이폰에 대해 알려달라고요? 아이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폰은요, 일단 뒤로 가기 버튼이 없습니다. 겔럭시 같은 경우는 여기에 뒤로 가기 버튼이 있죠. 없어요. 그리고 아이폰은 여기다가 손을 대면 지문인식이 돼서 자동으로 이렇게 열립니다. 좋죠. 이거는 좋아요. 그리고 어플을 끄는 게 없어요. 어플을 끄는 게 없고 이걸 딸깍딸깍 두 번을 눌러서 이런 화면이 뜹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꺼주는 거예요. 아이폰은. 네, 아이폰은 아주 이런 식으로 끄는 스마트한 세상입니다. 아주 스마트하죠. 이걸 쭉 누르고 있으면 시리가 나와요. 야!
노코멘트입니다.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요, 시리는. 넌 왜 이렇게 멍청하냐?
저에 대해 너무 많은 것을 알려고 하시는군요.
이렇게 싸가지가 존나게 없어요, 시리는. 넌 싸가지 없는 년이야.
별로 유쾌한 경험은 아니네요.
야, 이 야. 얘가 지능적이야.
자, 자, 진정하세요.
진정하래요, 저보고. 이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고들 하지요. 우리 욕을 사용하지 맙시다.
까!
고운 말을 쓰셔야죠.
아이폰은 좀 지능이 좀 있어요. 얘가 좀 똑똑해요. 어, 그거 말고는 갤럭시가 난 좋은 것 같기도 해. 얘는 배터리, 그 보조 배터리도 없고 충전기를 항상 들고 다녀야 되는 단점이 있고요. 근데 어플이 좋은 게 많아요. 어플이 좋은 게 많아. 아이폰은 되게 고성능 어플들이 많아. 뭐 게임도 되게 고퀄리티로 돌아가고. 근데 문제는 불편한 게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외국 거라서 그런지 그 수리값이 너무 비싸. 아이폰은 액정 깨지면 돈이 어마어마하게 깨져. 그리고 충전기도 잘 망가져. 아이, 아이폰 제일 단점, 충전기 잘 망가져.